자, 반갑습니다. 김기자입니다. 자, 오늘 에이비엘바이오 준비해드렸고요. 단기적으로 이 조정 구간이 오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단기 고점 안에서 아, 내가 매도해야 되는 거 아닌가? 지금 기업의 가치가 떨어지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매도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이 단기 조정이 와줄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 지금 이 21선에 대한 부분까지 깨지는 시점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쉬지 않고 올라왔던 에이비엘바이오이기 때문에 지지선에 대한 부분까지 여러분들이 확인하면서, 자, 그때까지 잠깐 홀딩 하셔야 된다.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에서 매도하신다, 자, 매수하신다라고 생각하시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가가 내려오면서, 자, 주가가 만약에 조정을 줬을 때 이 구간에서 매수하시는 분들, 자, 어떻게 되겠죠? 자, 손실밖에 안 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급격하게 이제 급하셔가지고 조금 지금 구간에서 뭐 매수를 한다든지, 자, 매도를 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잠깐 기다리고 홀딩할 준비를 자, 지금 구간에서는 잠깐 홀딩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제가 이 소통방 안에서 여러분들과 이 지지선과 그리고 대응 전략 짜드리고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세력들이 하방 압력을 주면서 쉬지 않고 올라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주가를 눌러줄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자, 사면은 바로 올라가야 되고 내려가면 이 손절을 해버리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렇게 주식을 하시는 분들은 투자가 아니라 도박을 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현재 시장이 굉장히 쉽지 않은 시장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혼자 하고 계신 분들 계좌가 온통 시퍼렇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 자, 기다리면 빨간 색깔로 변하겠지라는 기도 매도 타점 한다고 해서 수익이 절대 난다라고 보시면 안 됩니다. 잠깐 홀딩 하셨다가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 공유해드리고 대응 전략 알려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자, 오늘 또한 이 에이비엘바이오에 대한 호재거리 이슈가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는 만큼 그 부분 중간중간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자, 오늘 또한 좋은 호재거리 방향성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꼭 한 번씩, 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서, 자, 댓글창에 여러분들 대응 잘 해보자, 대응이라고 두 글자 꾹꾹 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에이비엘바이오가 어떻습니까? 과거부터 이 박스권에 대한 부분을 매집하면서, 자, 위아래로 흔들면서 주가를 올렸더라고요. 자, 그런데 이 과거에 거래량 터졌던 이 부분, 자, 이때까지 나간 흔적이 있습니까? 절대 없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부분에서 다시 한번 이 상승 모멘텀을 보여줬던 에이비엘바이오지만 다시 한번 주가에 대한 부분이 하락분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겁먹고 투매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지금 이 기업의 가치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기대감도 있고, 자, 삼상에 대한 호재거리 이슈가 계속 나와주고 있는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에이비엘바이오 주주 여러분들께서 단기 고점 안에서 자, 매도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자, 추격 매수하시면 또한 안 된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문의 문자가 많이 오는 이유가 또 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조정 오다가 갑자기 갭상승하는 거 아닙니까? 라고 하시는 분들, 자, 쓸데가 없는 소리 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그런 식으로 투자를 하시고 매매를 하시면 손실밖에 안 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차트적으로 상승하는 모멘텀이 더 강합니까? 아니면 하락하는 모멘텀이 더 강하다라고요. 하방을 줄 수 있다라는 얘기고, 여러분들이 기회 잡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입니다. 지금 예시로 드는 종목을 하나 보여드릴 건데요. 자, 보시면 제형 솔루텍. 자, 제형솔루텍이 과거에 제형솔루텍이 이렇게 쉬지 않고 올라왔더라고요. 쉬지 않고 올라오다가 지금 이 구간 장대 양봉이 나와주면서 상승 모멘텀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런데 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이유가 이러한 상승 모멘텀에서 추격 매수하시고 고점에서 사시는 분들, 자, 어떻습니까? 고점에서 다시 한번 눌릴 가능성이 크다라고요. 이런 식으로 장대 음봉이 나와주면서 과거에 있는 매물대를 자, 뚫어버리지 못하고 저항을 받고 밑으로 내려오는 구간이 있더라고요. 자, 이런 부분들도 이 차트적으로 보셨을 때 과거에는 매물대에 대한 저항을 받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거래량 또한 동반되지 않는다면 밑으로 쭉 빠진다라고요. 자, 그러면 이때 여러분들이 매도해야 되겠습니까? 절대 아니라는 거고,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하셨던 분들, 제가 뭐라 그랬죠? 이러한 구간에서 다시 한번 조정 올 가능성이 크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평단가를 낮출 수 있는 매수의 타점을 잡을 수 있는 부분이다. 오히려 좋은 기회다라고 말씀드렸고, 지금 이 ABL 바이오도 쉬지 않고 올라왔던 부분이기 때문에 뭡니까? 과거에는 매물대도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강한 조정이 와줄 수가 있다는 뜻이고, 지금 밑에 구간에 60일선도 딸려오고 있습니다. 지금 20일선이 깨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뭡니까? 이 장대 양봉 갭상승했던 부분까지 밀릴 수가 있다라는 뜻이에요. 세력들이 바보도 아니고 주가를 쉬지 않고 올리겠습니까? 자, 수직 상승하는 종목은 없고, 그 시점에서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줄 수 있는 이 변동성에서 항상 여러분들이 대응하셔야 된다. 지금 고점 부분에서 자, 거래량이 나와줬습니까? 자, 거래량 없는 상승을 보여줬던 ABL 바이오고, 자, 기대감 때문에 주가를 올려놨습니다. 자, 그런데 주가를 또 한번 갭상승 시킨다? 말도 안 된다라는 얘기죠. 자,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밑으로 빠질 수 있는 가능성이 더 크다 라고 보시면 되고, 여러분들이 지금 시점에서 아, 매도해야 되는지, 자, 매수해야 되는지, 자, 내가 맨날 사면 떨어지고, 자, 내가 팔면 오른다라고 하시는 분들 꼭 한 번씩 저와 함께 같이 가시면서, 자, 손실 복구하시면서 자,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부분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이 소통방 안에서 재료라든지 이슈라든지 뭐 ABL바이오 대응 그리고 타점까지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소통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대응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연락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손실 안 나도록, 지금 이 ABL바이오가 오른쪽으로 횡보하고 자, 21선에 대한 부분이 깨졌습니다. 자, 그러면 이 61선대까지 밀릴 수가 있는 가능성이 크다. 자, 그러면 이 하락폭에서 다시 한번 내 평단가를 낮추고 싶다. 혹은 신규 매수 타점 한번 잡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손실 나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여러분들 연락 주시면 여러분들 손실 안 나도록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는 부분, 세력들의 의도 자체를 파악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실시간 대응 전략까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8822-2776번 제 개인 번호입니다. 자, 이 번호로 ABL 바이오에 A라고 딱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소통방 입장 원하신다 옆에다가 입장까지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들한테만 이 이벤트 하고 있고, 자, 바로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는 채널이다 보니까, 자, 여러분들 꼭 한 번씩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시간 타점 정확히 얼마 원에 사야 된다, 얼마 원에 팔아야 된다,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실시간 대응까지 여러분들한테 소통방 안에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 번씩 도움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만 8822-2776번으로 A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 입장까지 써주신다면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 기자님, 근데 저는 문자로는 안 되나요? 저 소통방 입장 어렵습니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제가 이 문자로도 여러분들한테 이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까지, 그리고 고점으로 올라갔을 때, 자, 비중 관리할 수 있는, 자, 매수 타점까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겁니다. A라고 오셔서, 자, 비중 30% 17만 2천원 하락 돌파 시에 개인들의 패닉셀이 나오니 눌림목 줄 때 분할 매수 타점 잡아보겠습니다. 자, 17만 2천원에 하락 돌파 시에 매수하세요라고 정확히 얼마 원 비중까지 여러분들한테 정확히 알려드리고 있고요. 목표가까지 설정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정확히 타점 공유해드릴 겁니다. 대응해드릴 거고, 도움 한번 필요하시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 개인 번호 8822-2776번으로 ABL 바이오에 A라고 두 글자 보내주신 분들도, 자, 문자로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니까 꼭 한 번씩 A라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뉴스가 계속해서 호재성 뉴스가 나오고 있죠. 바이오 수출 2배로 늘리겠다. 자, 국민성장펀드 내년에 30조를 투자를 하겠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자, 이런 국민성장펀드에 대한 부분까지 수급이 쏠릴 수 있다. 그럼 바이오 계열 쪽에 대장주가 ABL 바이오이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수급이 다시 한번 쏠리면서, 자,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을 더 2배로 올라가 줄 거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장기동맹 ABL 릴리 그랩바디 B 시장성 넓히겠다라는 내용들을 또 나오고 있습니다. 자, 단순히 기술 이전을 넘어서 R&D 성과 그리고 이익 공유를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요. 비만, 근육질환, 이 적응형 확장을 하면서 협력 허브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자, 많은 걸 하고 있는 ABL 바이오고, 그리고 계약 규모도 굉장히 많아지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9조 2천억 정도 됩니다. 여러분들 기대감이 굉장히 크고요. 기술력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에이비엘바이오가 이 주가가 지금 상승할 수 있는데 단기 조정 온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비중을 실을 수 있는 자, 매수의 타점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구간에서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된다. 여러분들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 추격 매수하시는 게 아니라 이 바닥 구간에서 다시 한번 뭡니까? 매수의 타이밍 잡으셔야 된다고 말씀드립니다. 자, 수직 상승하는 부분이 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상승이 있었다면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주는 매집 구간이 있고 이 변동성 안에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립니다. 자, 이 구간 같이 자, 다시 한번 이 장대 양봉 자리에서 밀릴 수가 있다. 이 61선에 대한 부분이 딸려오는 시점에서 자, 21선이 깨지는 부분이 나와줬기 때문에 더 밀릴 수가 있다라는 뜻이고, 그 시점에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평단과 그리고 비중 리스크까지 관리하시면서 전략적으로 대응하실 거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에서 절대 매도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같이 자, 지금 구간에서는 홀딩 하셨다가 자, 매수 타점 잡아드릴 거고, 자, 밑에 구간에서 올라왔을 때 여러분들 뭡니까? 자, 매도 타이밍 분할로 하시면서 2분의 1이라든지 3분의 1 비중 관리하시면서 전략적으로 대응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지금 구간 같은 경우 뭡니까? 자, 외인과 기관 그리고 보험 투신 그리고 연기금, 내외국인 이렇게 매도세를 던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러한 구간에서 추가적인 매수 타점을 하신다라고 하시면 주가가 다시 한번 조정 왔을 때 뭡니까? 이 자리에서 매수하셔도 뭡니까? 더 손실밖에 안 난다라고요. 이러한 구간에서는 여러분들이 매수의 타점을 잡는 게 아니라 잠시 조정이 왔을 때 그 하락폭에서 매수 타점 잡으셔야 된다. 지금 구간에서 매수하시고 이 고점 구간에서 매수하시면 손실밖에 안 나신다라고 저는 반복적으로 얘기하고 있고, 왜 여기서 매수를 하십니까? 밑에 구간으로 더 내려갈 수 있는 가능성이 큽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뭡니까? 아, 지금 오른쪽으로 횡보 나왔으니까 이 음봉 캔들 21선 깨졌네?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겠다 라는 식으로 장대 양봉 기대하시는 분들 말 같지 않은 소리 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조정해 올 수 있는 가능성이 더 큽니다. 쉬지 않고 올라왔던 에이비엘바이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정 구간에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 평단가까지 비중 관리까지 여러분들과 할 거니까 여러분들 꼭 한 번씩 8822-2776번으로 에이비엘바이오의 A 소통방 입장 원하신다 입장이라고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도움 필요하신 분들만 연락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떤 증권사가 매도를 했습니까? 자, 신한과 한투 그리고 NH투자증권 이 개인의 창구들. 자, 한투와 신한은 뭡니까? 이 공매도 세력들이 많이 이용하는 창구죠. 자, 그러면 윗구간에서 다시 한번 뭡니까? 하방을 주면서 공매도를 치고 다시 한번 수익 보고 현물 매수세로 갚으면서 자, 숏을 커버한다. 숏 커버링이 나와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자, 거래량 또한 지금 단기 고점에서 안 터주고 있다는 것은 세력들 이탈 포지션은 잡고 있지 않고 이 매도 물량을 던지는 건 뭐다? 공매도를 치는구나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숏 커버링 나오기 전에 다시 한번 이 조정 구간에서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 비중 관리하시고 전략적으로 대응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소통방 안에서 이 에이비엘바이오에 대한 부분, 재료라든지 이슈라든지 실시간 대응, 이 변동성이 오거나 이 단기 조정이 오거나 단기 고점으로 갔을 때 다시 한번 타점 공유해 드릴 거고요. 지금 구간에선 절대 움직이시면 안 된다. 잠깐 홀딩 하셨다가 지지선 확인됐을 때, 자, 여러분들 같이 타점 받으시면서 대응하시면 좋겠다라는 말씀드리고, 꼭 한 번씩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자, 지금 구간 대응 잘해보자. 대응이라고 두 글자 꾹꾹 댓글에다가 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저희가 이 12월 달에 여러분들한테 선물도 준비해드렸습니다. 자, 그 선물은 어떤 것이냐? 자, 수급이 쏠리고 지금 세력들이 주가 컨트롤하는 단기 종목들 여러분들한테 단타성으로 알려드릴 겁니다. 자, 하나에서 두 개 정도 종목을 알려드릴 거고요. 그 종목 소개하면서 선물 많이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종목 어떤 것이냐면, 자, 사실 제가 시장을 보면서 수개월 동안 추적해온 이 매집 패턴 종목들을 몇 개가 있는데, 이번에 이 중에서도 변동성 그리고 수급, 쏠림 구조까지 완전히 갖추고 있는 종목을 두 개, 자, 여러분들한테 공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왜 이러한 이벤트를 하느냐? 여러분들이 제 방송을 꾸준히 보셨다면 아시겠지만 저는 항상 이 매집의 흐름, 이 세력들의 동선 그리고 수급의 방향 기반으로 이 실적적인 이 분석을 들어왔고, 실제로 이 원리를 제대로 이해하고 적용하시는 분들 시장에서 훨씬 더 안정적인 결과를 낸다라는 걸 저는 매일 확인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단순히 종목 하나 알려드리는 것을 넘어서 여러분들이 직접, 아, 이게 매집 패턴이구나, 이 세력들이 물량을 이렇게 모으는구나, 이 신호가 왜 중요하는구나 몸으로 느낄 수 있도록 실제 사례를 두 개 준비해놨습니다. 자, 어떤 식으로 돼 있느냐? 거래량 동반되면서 상승과 이 조정 구간에 있을 때 개인 여러분들이 이 고점에 달라붙는다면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주가를 누른다, 하방 압력을 주면서, 자, 거래량 또한 동반되는 이유가 매집하면서 추가적인 차익 실현을 하고 다시 한번 거래량 동반되면서 큰 슈팅이 나오는 이 매집주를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이 시장이 되게 이 혼란스럽고 이 뉴스나 이슈가 따라다니면서 휘둘리기 쉬운 장인데, 이런 시기일수록 본질적인 흐름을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여러분들이 요즘 가장 궁금해하시는 게 도대체 이 돈이 어디서 돌고 있는지, 누가 물량을 쓸어 담고 있는지, 그리고 차트에 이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 것들이 이번에 제가 공개할 종목들이 이번 요소에 그대로 보여줄 수 있는 교과서급 종목들입니다. 자, 변동성과 유동성, 세력들이 이 매집하는 타이밍까지 딱 맞아떨어지는 상황이라는 걸 보시면 이 매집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이렇게 확실할 수 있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그 시점에서 제가 도움 드리면서 저점의 매수의 타이밍, 그리고 고점으로 갔을 때 매도 타이밍 잡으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보고 이 종목에 대해서 최소 500%에서 최대 800%까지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 시장 안에서 여러분들한테 도움드리려고 꾸준히 매집하는 과정, 그리고 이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대해서 보고 판단하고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하루에 한두 개 정도 무료로 증정하려고 합니다. 자, 한 달에서 2개월 내에 목표 수익률 500%, 800% 정도 보장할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거고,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러한 종목들을 한번 받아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 8822-2776번으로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알려드리면서 소통방에서 여러분들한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소통방 안에서 여러분들한테 하루에 한 번씩 이런 식으로 차트 만들어서 이때는 19%, 이때는 26% 수익률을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한 달에서 두 달 내에 500%에서 최대 800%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니까 한 번씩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 소통방 안에서 다 알려드리고 시장의 분위기 그리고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시장에 대한 흐름, 이 재료라든지 이슈라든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소통방도 한 번씩 들어오셔서 수익 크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소통방 입장 방법은 자, 매집주와 플러스 옆에다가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 소통방 링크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한테 이 10만 구독자가 된 이상 여러분들한테 너무나도 너무나도 감사드리니까 선물 드리니까 한 번씩 선물 받아가셔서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8822-2776번 매집이라고 보내주시고 옆에다가 소통방까지 입장 원하신다, 입장까지 써주시면 편하게들 들어오셔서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고 경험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종목들과 수익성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씩 도움 받으셔서 큰 수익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매집주 또한 이 받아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8822-2776번으로 매집이라고 보내주시고 소통방 입장까지 원하신다, 입장까지 써주시면 제가 소통방 링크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선물 많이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익 크게 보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한테 도움드리고 있는 채널이다 보니까 꼭 한 번씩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